아, 아, 이 카메라 바꾸는 거구나. 오, 오, 뭐야? Is locked rotate device back? 무슨 소리야? 아, 이렇게밖에 못해? 아, 진짜 잠깐만. 아이, 잠깐만. 그러면 중심을 못 잡는데. 딱 기다려봐. 딱. 아, 이렇게 되구나. 아. 누구야? 누구 들어왔는데? 누구지? 어, 안녕하세요. 아, 기다려봐. 아, 지금 엄청난 각도로 잡아야 되는데. 아, 씨발. 아, 그게 있지. 잠깐만. 아, 지금 테스트중에 테스트. 어딨냐? 카메라를 두고도 못 쓰는 이런 바보 같은 사람이 있다. 야, 진짜. Hello, hello. 근데 여기 한국은 한국인인데 어떻게 외국인이 왔대? 잠깐만 기다려봐. 이거를 어우 씨, 잠깐만. 어우, 화면이 왜 이래? 오, 잠깐만. 어우, 잠깐만. 이게 이렇게 되나? 아, 근데 이거 어 어차피 지금 다들 하고 갔으니까 안 볼 거 뻔하긴 한데. 아, 아, 너 뭐지? 솔린가? 아, 솔린가? 아, 아무튼 반가워요. 기다려보세요. 지금 아, 어렵다. 카메라 각도 어떻게 잡아야지? 아, 아니 지금 핸드폰 충전 중인데 카메라 못 쓰고 있어가지고. 아, 씨. 스바 스바.
어, 님 좋은 아이디어 없나요? 지금 핸드폰에 충전 중인데 각도를 못 잡고 있거든요. <laughs> 이게 최대인데? 아, 이러면 내 얼굴이 안 나오잖아. 잠깐만. 어, 아, 어떻게 하지? 음. 어디 나오는 거야? 어디? 어디 나오는 거야? 여기 나오나? 아, 이거, 아, 왜 이렇게 멀어? 빠바빠빠, 빠빠빠. 이거 왜 이렇게, 아우 씨. 그치. 어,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. 이거 왜 눕히지 못하지? 에어컨 보여요. 잘 보여요. 기다려보세요. 이거 세팅 조정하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? 어. 이거 공유하기가 뭘까? 잠깐만요. 아, 이거 말 그대로 그냥 진짜 공유네. 지금이 딱 좋아요? 지금 제가 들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들고.